가다가, 가다가 배고파 뒤져볼 것 같은데. 아, 짐도 엄청나네.
여기가 점점 더 유명해지나 봐.
음. 유명할 만하지. 여기가 일몰이 기가 막힐 거 아니야.
저기, 저기에, 저기, 뭐지?
응.
힐링 카페에서 커피, 아이스 커피 같은 거 파는 매점 하나 생기면 대박 나겠네.
<laughs>
응? 그치, 여보?
근데 그걸 어떻게?
아, 신기해. 안 서, 이정표도 없는데 거기가. 정말 신기해.
응.
감각적으로 찾아가나 봐.
응. 유튜브를 많이 봤겠지. 이 산 넘어가야 돼, 이제.
우리가 아까 일로 왔잖아.
응.
여자거든?
응.
근데 비엠더블유 차 큰 거 있지?
응.
저걸 타고 다니더라고.
너도, 너도 끓여라.
높은 거, 저 높은 거.
너도 끓일 수도 있어, 왜.
아, 나 높은 거 별로 안 좋아해. 여자들이 높은 걸 또 잘 하더라고.
응.
높은 거 맞지?
스틱 접어야 할 것 같은데, 이제.
지금도 괜찮은데 그래? 칠십 넘고
여기 앞에 마르지?
응. 그때 먹어봤는데 거기 괜찮았었거든, 그냥 맛도 있고.
응. 당신이 거의 다 먹어야 돼.
당연하지. 당신은 뭐 먹을 거야?
라면 하나 끓여달라.
라면? 라면이 있을까? 어떤 게 저기.
그러니까. 진짜 시집은 잘 왔네.
응, 응, 응.
응? 시집은 엄청 잘 왔어. 낙지도 엄청 비쌀 거야. 낙지는 안 먹어. 어, 비쌀 것 같아.
회 맛있는 것은 조금 한 잔 먹고.
그래.
응. 어, 여기 바뀌었다. 이 아줌마 뭐를 많이.
응. 저거를 확 열어놓은 거네.
응.
그래, 그냥 바다도 바로 보이니까.
아, 좋다.
여기 앉을까? 여기 앉을까?
그렇게? 거기 앉아? 응.
바다도 보이니까. 지금 식사 좀 해봐야지.
여기 앉아, 여기.
어?
응, 여기 앉아.
바로 앉을게.
여기 앉아.
어, 배고파.
응.
음, 음,
자.
아. 아.
당신이 시키세요. 뭐, 어떻게 했어?
내가 시켰어.
뭐로?
방어 소자. 회를 먹어야지.
등산이 끝나고 먹는.
새우도 맛있고.
음. 어때, 맛은 고소합니까?
음, 맛있다.
왜요?
음, 음, 음.
먹방 하세요, 먹방.
음.
김 여사는 정말 시집을 잘 오셨네. 회를,
조개는 당신 다 먹어.
회를 시켜도 남편은 안 먹기 때문에 혼자 이 인분을,
자, 요건, 이건 당신 먹어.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돼.
남편은 조개를 먹고, 아, 마누라는 회를 먹고.
응. 음. 음.
음. 갑자기 사람이 많았어.
응?
갑자기 사람이 많았어.
여보. 음, 나 먹는 거 정말 찍어. 응?
아, 우리밖에 안 보는데 무슨 말이야.
아빠하고 먹는 게 내가 보기 싫더라니까. 찍지 마.
안 먹게 먹는.
부담스러워 먹는 거 찍으면.
이게 무슨 회야?
강어.
마지막 코스 매운
음.
맛이 별로 없겠지만은
엄청 맛이 없어, 여보. 너무 맛이 없네.
혼자 다 드시기에 양이 많다는
아유, 양이 많지.
음, 진정한 먹방이 시작됐습니다.
그렇지. <laughs> 진짜 찍지마, 먹는 거에 자꾸 찍어. 못 먹겠어. 응?
먹방티비, 먹방티비.
응? 음. 왜 그 많은 거 다 먹은 거 찍었어?
음.
응?
혼자 다 드셨잖아요.
응, 그러니까.
남편은 전혀 주지도 않았고,
한, 한 점도 안 먹었잖아. 내가, 내가 준 것까지 다 먹은 거야.
남편은 옆에서 칼국수 먹고.
어, 이거 진짜 맛있다.
야, 그 십 킬로미터 가까이 그 산행을 하는 것은 전부 다 날라가겠네.
아,
<laughs> 다 먹자고 한 일이니까 맛있게 드세요.
음.